자, 정사각뿔에 대해서 두 평면 오에이비, 에이비씨가 이룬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라는 거는 어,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죠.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고, 여기 지금 오에이비하고 에이비씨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은, 자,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은 두 평면이 만들어낸 교선으로부터 시작해요. 교선은 한 점, 저는 중점을 잡을 거예요. 그 점 중에서도. 그러면 그 중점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리고, 다시 한번요. 자, 수선을 이렇게 긋고, 이렇게 수선을 긋고, 나머지 한 평면으로도 이렇게 수선을 이렇게 그으면 두 수선이 만들어내는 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한다 이거죠. 됐습니까? 자, 근데 이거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야겠네요. 직각삼각형 어떻게 만들면 되겠어요? 정사각뿔의 중심에서 평면으로 수직인 선분을 그으면, 평면으로 수직인 선분을 그으면 당연히 여기도 직각이죠. 이 직선과도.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그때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만 하면 되겠네요. 근데 여러분 이 길이는요, 이 도형을 위에서 보면, 자, 이 도형을 위에서 보면 길이 십짜리 정사각형이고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이렇게. 이게 정사각뿔의 이 꼭지점이에요. 꼭지점. 보이시죠? 그러니까 내린 이 점은, 내린 이 점은, 즉 정사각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으로 내린 이 수선의 발은, 이 점은 뭐예요? 정사각형의 중심이에요. 근데 지금 이 길이다. 아니 그럼 여기서부터 이 길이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왜? 여기 수직이니까. 이렇게 내린 수직이니까. 당연히, 당연히 이 길이 전체가 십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얼마? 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럼 두 번째, 이 길이를 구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 길이는요, 이 도형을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등변 삼각형 오에이비가 보이실 거예요. 오에이비. 여기 십삼, 십삼이고 여기가 십이거든요. 그럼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 길이. 그럼 이 길이 구하는 거 쉽죠. 왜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변을, 밑변에 수선을 그으면 자동으로 이등분이죠. 그러면 이만큼 길이가 오예요. 오, 십이, 십삼인 거 아시죠? 여기가 세타가 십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직선의 길이가 얼마다? 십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다 구했네요, 이제. 그렇죠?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여기 빗변분의 밑변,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십이분의 십이분의 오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